안녕하세요. 순천 써니농원입니다. 비가 오기 전에 미니백일홍 망포트로 만주를 식재하고 지금 어제 비를 촉촉하게 맞고 지금 뿌리가 잘 활착하고 있습니다. 다행히 큰 비가 오기 전에 식재 작업이 끝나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비가 오면 작업이 안 되고 땅에 들어가도 축축해 가지고 심기가 아주 곤란한데 다행히 지금 식재가 잘 되고 아직 지금 뿌랭이가 잘 내리고 있는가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어디 망 사이로 하얀 뿌리가 엄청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에 또 비 소식이 있는데 일단은 당분간은 이렇게 수분 유지만 잘 해줘도 활착하는데 아주 도움이 잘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두둑을 잘 심어 가지고 약 만주 지금 성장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도 미니백일홍 잘 키워서 또 내년 봄에 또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. 이상 순천 써니농원 미니백일홍 식재 후에 현재 포트 상태를 영상으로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